예전에 이미지를 편집하려면 어려운 포토샵을 배웠어야 되는데 이제는 윈도우의 기본 기능만으로 웬만한 이미지 편집을 할 수 있습니다. 윈도우 십 또는 윈도우 십일에서 사진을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나오는데 이것이 윈도우 십, 윈도우 십일 기본 사진 프로그램입니다. 만약에 이렇게 나오지 않는다면 사진 위에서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속성 들어가신 다음 연결 프로그램 변경 누르신 다음에 사진으로 변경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사진을 더블 클릭해 보겠습니다. 기본적인 메뉴는 상단 중앙에 있습니다. 여기에 나오지 않는 것은 점점점에 더 많은 메뉴가 있는 거죠. 오른쪽에 전체 화면 클릭하시면 위아래 없이 사진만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메뉴가 나오게 하려면 마우스를 위에 올리시면 오른쪽 상단에 메뉴가 나오죠. 그럼 다시 위아래 메뉴를 볼 수 있습니다. 아무리 큰 사진도 한 화면에 보이는데 오른쪽에 일 대 일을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실제 사이즈입니다. 백 퍼센트 나와 있죠? 다시 한번 클릭하면 삼십사 퍼센트로 줄어들었죠. 그리고 오른쪽에 플러스, 마이너스 눌러서 확대 축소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미지를 편집하기 위해서 첫 번째 이미지 편집 메뉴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세 가지 메뉴가 나오는데 첫 번째 메뉴는 아까 봤듯이 여기서도 회전할 수 있고요. 그리고 대칭 할 수 있습니다. 좌우 대칭. 그리고 회전도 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사진 촬영했는데 수평이 안 맞는다 한다면 이렇게 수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원래대로 나오겠다 한다면 다시 실행 누르시면 되겠죠. 그리고 오른쪽에 가로세로 비율을 클릭해 보시면 이미지를 자를 수 있습니다. 가로세로 비율을 클릭하신 다음에 정사각형 클릭하면 정사각형으로 자를 수 있고요. 아니면 사 대 삼, 칠 대 오, 십 대 팔 자를 수 있고요. 모서리점을 이용해서 내가 원하는 부분만 자를 수 있습니다. 지금 십 대 팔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자 지정으로 한 다음 자르면 내가 원하는 부분만 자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저장하겠다 한다면 복사본 저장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닫기를 해볼게요. 원본도 있고 복사된 수정된 사진도 있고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다시 이미지를 더블 클릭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메뉴 다시 이미지 편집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번엔 두 번째 필터를 클릭해 볼까요? 다양한 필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누르면 어떤 필터가 있는지 미리 볼 수 있습니다. 흑백으로도 바꿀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선택한 다음 너무 필터가 강하다 한다면 필터 강도를 더 주시거나 뺄 수 있습니다. 살짝만 조절할 수도 있는 거죠. 잘못됐을 때는 여기 되돌리기 버튼이 있잖아요. 그리고 사진 자동 보정을 클릭하면 뭐 알아서 보정을 해주죠. 원래대로 되돌리려면 되돌리기 버튼 누르셔서 원하는 색상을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이번엔 세 번째 버튼, 조정 버튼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오른쪽, 왼쪽을 통해서 밝기를 조절할 수 있고 좀 더 디테일하게 수정하고 싶다 한다면 이 조명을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네 가지 메뉴가 나오죠. 그래서 노출을 통해서 좀 더 밝기, 또 대비를 통해서 좀 더 대비를 줄 수 있고요. 뭐 하이라이트, 음영 이런 것들을 수정하셔서 내가 원하는 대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색도 마찬가지고요. 여기서도 할 수 있지만 색을 클릭하면 색조와 따뜻함이 나오죠. 명확도는 선명도를 조절할 수 있고요. 이 가장자리 어둡게는 비네팅 효과라고 해서 오른쪽으로 그래프를 이동하면 주위가 검게 되죠. 왼쪽은 주위가 밝게 되고요. 이렇게 해서 수정된 것을 복사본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접목 현상은요, 사진을 잘못 찍었을 때 이렇게 눈이 빨갛게 충혈된 것처럼 나오는 경우 있거든요. 이것을 수정하는 겁니다. 이미지 편집 누르신 다음에 세 번째 조정 버튼을 클릭하고요. 오른쪽에 적목 현상을 클릭하면 마우스 포인트에 동그란 모양이 나오잖아요. 그때 눈을 클릭하면 됩니다. 그러면 적목 현상이 사라졌죠. 이렇게 하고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미지의 용량과 사이즈를 보시려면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 미리 보기 나오고요. 아니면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속성을 들어가서도 볼 수 있지만, 자, 사진을 더블 클릭한 다음에 상단에 I자 버튼, 이 I가 파일 정보인데 여기를 클릭하게 되면 기본적인 파일 크기와 용량뿐만 아니라 어떤 카메라를 촬영했는지 셔터 스피드와 아이오에스와 조리개 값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 사진의 용량을 줄여보겠습니다. 인터넷에 올리려고 하는데 용량이 커서 못 올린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 상단에 점점점 누르시고 이미지 크기 조정 있죠. 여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현재는 넓이가 오천 픽셀, 높이는 삼천사백 픽셀이잖아요. 자, 이것을 내가 원하는 사이즈로 직접 입력할 수 있고요.
삼백 하면 현재는 칠 메가바이트인데 이렇게 저장하게 되면 십칠 킬로바이트로 확 줄어드는 거죠. 자, 아니면 백분율을 클릭해서 팔십 퍼센트로 아니면 오십 퍼센트로 줄일 때 가로 세로 픽셀과 용량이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사진의 파일 형식도 피엔지나 비엠피로도 바꿀 수 있는 거죠. 그냥 이 상태에서 저장만 하더라도 원본 사이즈에서 많이 줄어들 수 있고요. 나는 가로 세로 사이즈는 동일하게 하고 용량만 더 줄이겠다 한다면 품질을 줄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일 점 오 메가바이트로 줄어들었죠. 그래서 저장하시면 되겠죠. 사진 위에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오른쪽 상단 자세히 보기를 클릭한 다음에 변경 내용 클릭하면 상단의 펜 모양이 세 가지가 나오죠. 그래서 다시 한번 클릭하면 색깔과 두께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펜을 다시 한번 클릭한 다음에 한번 더 클릭해 볼게요. 여기서 조절할 수 있죠. 자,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림을 그리면 됩니다. 지우려면 지우개 버튼을 클릭해서 이렇게 지우시면 되겠습니다. 막 그렸어요. 한꺼번에 지우려면 지우개를 한번 클릭하고 다시 한번 클릭하면 모든 잉크 지우기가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면 완전히 지워지는 거죠. 자, 이번엔 사진 위에 글자를 써보겠습니다. 사진을 위해서 오른쪽 버튼 누르신 다음에 연결 프로그램에서 그림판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사진이 너무 커서 잘 안 보이죠? 만약에 여러분 사진이 너무 크다면 이렇게 안 보일 겁니다. 그럴 때는 오른쪽 하단에 빼기 빼기 눌러서 한 화면의 사진을 볼 수 있게 하고요. 여기에 글자를 써볼게요. 상단에 A자 있죠? 그리고 글씨 쓸 곳에 클릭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이성원 강사입니다. 글자 크기를 바꾸려면 블록 수정한 다음에 글자 크기를 바꾸실 수 있고요. 칠십보다 더 크게 하시려면 직접 클릭하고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색깔을 바꾸시려면 여기서 바꿀 수 있겠는데 저는 하얀색으로 할 거고요. 위치를 바꾸려면 테두리 위에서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 저장하시면 되겠죠? 상단에. 그러면 덮어쓰기가 됐어요. 원본이 없어졌습니다. 그러면 덮어쓰지 않고 원본은 그대로 보존하겠다 한다면 파일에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셔야 됩니다.
이번에는 에이포 용지 한 장에 여러 이미지를 인쇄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다섯 장을 에이포 용지 한 장에 출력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범위 지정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른 다음에 인쇄 누르겠습니다. 윈도우 십일에서는 사진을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더 많은 옵션 표시 클릭한 다음 인쇄 누르시면 이렇게 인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인쇄를 누르면 에이포 용지 한 장에 이미지 한 장이 출력됩니다. 오른쪽에 다양한 옵션들이 있는데 에이포 용지 한 장에 두 개 이미지, 네 개 이미지, 또 아홉 개 이미지, 삼십오 개 이미지를 클릭해서 이미지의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죠. 그 다음 인쇄 누르시면 되겠고요. 사실은 오른쪽 상단 테두리가 조금 잘렸습니다. 왜냐하면 이 그림을 프레임에 맞춤 이 체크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거를 체크 풀면 전체 이미지가 잘리지 않고 출력이 됩니다.